123쪽 확인체크 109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109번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그래프 그리는 게 미분 배우는 목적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자, 우선 미분부터 해봅니다. F'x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3으로 묶어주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그러면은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prime이 0이 되는 게 2입니다. prime이 0이 되는 게 2고 최고차항이 음수인 3차 함수니까 요렇게 그려질 거예요. 근데 prime이 0이 되는 2가 두 개가 되는 거죠. 두 개가 되는 거니까 요 부분 잘라가지고 여기와 여기를 합쳐서 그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되겠고 여기가 2가 되겠죠. 그래서 x에다 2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6, 4, 24 마이너스 24 플러스 4에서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고 x축 y축은 x축은 여기가 마이너스 4니까 0이 되는 여기에 x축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y축은 여기 x값이 2니까 이쪽에 이젠 y축이 있겠는데 0을 넣으면 4가 되잖아요. 0을 넣으면 4가 되니까 x축 요렇게 그 다음에 y축 요렇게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y절편이 4, 0 넣으면은 4가 나오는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러한 그래프가 된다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미분합니다. 미분하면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6x. 자, 마이너스 6x로 묶어주니까 x 마이너스 1. 그래서 최고차항이 음수인 3차 함수 요렇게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prime이 0이 되는 거 x가 0일 때, x가 1일 때. 그래서 x에다가 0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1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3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 나오네요. X에다가 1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우선은 y축은 여기가 x가 0이니까 이렇게 y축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x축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x축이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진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미분합니다. f'x는 3x제곱 플러스 9x 플러스 9가 되고 3으로 묶어주니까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3 여기까지 되네요. 자, 여기 인수분해가 안 되죠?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판별식을 그냥 보겠습니다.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 음수가 되는 거니까, 자, 얘는 prime이 0이 되는 게 없어요. prime이 0이 되는 게 없고 얘는 계속 증가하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러니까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원래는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지겠는데 얘가 이젠 계속 이렇게 증가하게 되는, prime이 0이 되는 부분이 없어진다, 이거라는 얘기가 되겠죠. X에다가 0을 넣어주면은 1이 나오는 거니까 x에다 0을 넣어주면은 여기가 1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진다 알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미분합니다. 그러면은 12x 세제곱 플러스 24x제곱 플러스 12x가 되고 12x로 묶으니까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1, 그래서 12x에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는데 최고차항이 양수인 4차 함수는 w 형태가 되는 거죠. 이러한 형태에서 자, prime이 0이 되는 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그 다음에 0일 때 이러한 식이 되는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같은 숫자니까 이 부분은 잘라서 없애버리고 여기랑 여기랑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여기가 0일 때, 0일 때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넣으면 3 빼기 8 더하기 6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 나오네요. 그래서 y축, x가 0일 때 여기가 y축이 되겠고요. x축은 요렇게 된다. X축은 요렇게 그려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4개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이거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되셨으면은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확인 체크 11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가 극값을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이 함수가 3차 함수죠. 3차 함수의 그래프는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져요. 그런데 얘는 이제 미분했을 때 근이 두 개가 나온 거죠. 서로 다른 두 근. 중근이 된다면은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허근을 갖는다면은 계속 증가하는 이러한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극값을 가지려면은 요 경우, 극대 극소 갖는 요 경우 말고는 없습니다. 즉 미분했을 때 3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3 요게 0이 되는 x의 값이 두 개가 생긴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생긴다 라는 얘기니까 여기서 판별식을 보시면 되겠죠. 자, 짝수니까 짝수의 판별식 보겠습니다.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다. 그래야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겠죠. 자, 인수분해 해주면은 k-3, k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 또는 k는 3보다 크다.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1번입니다. 함수 fx가 극값을 갖지 않을 때. 자, 그러면 얘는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 함수예요. 그럼 방금 전에 봤듯이 이 두 가지가 극값을 갖지 않는 경우죠. 얘도 미분했을 때 중근을 갖거나 허근을 가질 때입니다. 그래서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미분해주면은 3x제곱 마이너스 3의 a-1x 마이너스 3a. 그러면은 요거의 판별식, 자, b제곱 9의 a-1의 제곱 마이너스 4ac 그럼 플러스 36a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더라. 이러한 얘기가 되겠고, 자, 전개해 주니까 9a제곱 마이너스 18a 플러스 9 더하기 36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9a제곱 플러스 18a 플러스 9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9로 묶어주면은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1이 되는 거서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0보다 작은 경우는 없죠. 양수 곱하기 양수가 됐으니까 그럼 0이 되는 경우는 이 부분이 이제 0이 되면 되는 거니까 따라서 a가 마이너스 1일 때 극값을 갖지 않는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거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 다 되셨으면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112번 함수 fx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극대 극소를 모두 가져야 됩니다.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미분해 볼 거예요. 미분하면은 3x제곱 플러스 6kx 마이너스 3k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고요. 얘가 극대 극소를 모두 가져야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어야 됩니다. 즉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도함수의 그래프는 x축 위쪽에 그려진 거 밑에 위에 이렇게 나눠지겠고요. 그러면은 요 점에서 증가하다가 감소하기 때문에 극대를 가지겠고, 요 점은 감소하다가 증가하기 때문에 극소를 가지게 되겠죠. 그런데 이 극대 극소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이게 두 개가 모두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근의 위치가 나오게 된 거고요. 근의 위치는 우리 세 가지의 공통 범위로 봅니다. 함, 판, 축. 자, 그래서 경계선에서의 함수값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3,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 해서 마이너스 9k 플러스 2가 되고 얘가 양수가 되겠죠. 마이너스 1 넣으면 위에 가서 지킵니다. 그 다음에 1 넣어도 위에 가서 지키죠. 그래서 1을 넣어주면 3 더하기 6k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이 3k 플러스 2가 되고 요게 양수가 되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k는 9분의 2보다 작다. 여기서 k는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다. 그래서 두 개 겹쳐지는 게 k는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고 9분의 2보다 작다. 여기까지 됩니다. 이게 경계선에서의 함수값의 부호에서 나온 요 k값의 범위가 되고요. 그 다음 판별식. 자, 짝수의 판별식 볼게요. 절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플러스 3에 3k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9k 제곱 플러스 9k 플러스 3이에요. 자, 이거 3으로 묶어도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판별식 봅니다. 판별식의 판별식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럼 9 곱하기 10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108이 되는 거니까 음수가 되죠. 음수가 된다는 얘기는 요거의 판별식이 무조건 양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조건 양수가 된다는 얘기죠. 요 2차식이 x축하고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k축하고. 그래서 얘는 무조건 성립해요. 무조건 두 실근을 갖습니다. 얘는 무조건 두 실근을 갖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a분의 b. 그래서 마이너스 k가 나오는데 축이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 즉 k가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 세 가지 부분을 모두 만족시키는 거. 얘는 무조건 성립하기 때문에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수직선을 그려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9분의 2 사이. 그 다음에 무조건 성립하는 거는 안 찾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1 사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 그럼 두 개가 다 겹쳐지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네요. 따라서 실수 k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고 9분의 2보다 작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3번 봅니다. 함수 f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는 극대값, 1보다 클 때는 극소값을 가질 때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이것도 똑같은 문제죠. 그래서 미분을 해보면은 3x제곱 플러스 4ax 마이너스 4a제곱이 되고, 자, 얘는 이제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됩니다. 그런데 극대 극소를 가진다는 얘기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에서 만나야 되고요. 자, 도함수의 그래프는 위쪽, 아래쪽, 위쪽. 그러면은 증가하다가 감소하게 되는 여기가 극대, 감소하다가 증가하게 되는 여기가 극소. 극대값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1보다 클 때, 1보다 큰 부분에서 극소를 갖는 거, 이렇게 되겠죠. 얘도 근의 위치가 나온 겁니다. 근의 위치가 나왔을 때는 한판축, 한판축 이렇게 되겠죠. 자, 함수값의 범위를 보는데, 자, 여기서 마이너스 1 넣으면 위에 가서 찍히죠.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한 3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a제곱, 요게 양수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1을 넣으면은 밑에 가서 찍히죠. 그래서 1을 대입하면은 3 플러스 4a 마이너스 4a제곱인데 얘가 음수. 함수값, 경계에서의 함수값의 부호가 음수가 나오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판별식 안 봐도 됩니다.
판별식 안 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얘도 안 볼 거예요. 여기서는. 왜 안 보냐면은 1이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했지만 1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축에 따라서 1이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그 축하고 1하고 같아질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애매한 경우라서 안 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것만 보시면 돼요. 결국에는. 그래서 자, 요 범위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은 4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3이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0보다 작다. 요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게 인수분해가 2, 2, 3, 1, 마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2a 플러스 3, 2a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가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은 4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3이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0보다 크다 되겠고요. 자, 2, 2, 3, 1 마이너스. 그래서 2a 마이너스 3, 2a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 또는 a는 2분의 3보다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두 개의 공통 범위를 찾기 위해서 수직선을 그릴 겁니다. 자, 마이너스 2분의 3, 그 다음에 2분의 1, 요 사이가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 또는 2분의 3보다 크다. 그럼 겹쳐지는 부분은 여기가 되겠죠? 따라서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 다 되셨으면은 자, 우리 다음 페이지 확인 체크 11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가 극소값을 갖기 위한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4차 함수죠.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 함수니까 얘는 m자 형태의 모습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와 여기의 값이 같아진다면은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여기와 여기가 같아진다면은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허근이라면 이렇게 그려지겠고요. 이쪽에서 두 허근이 생긴다면은 이렇게 생기겠고, 세 개가 같은 삼중근이 된다면은 이렇게 될 겁니다. 즉 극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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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소는 딱 요거 하나만 있어요. 그래서 극소값을 갖기 위한 경우는 미분했을 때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24x제곱 플러스 4ax, 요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될 때가 바로 극소값을 갖기 위한 범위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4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a 이렇게 돼요. 그럼 얘가 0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a가 0이 되는 게 0 말고 여기선 0이라는 근이 하나가 나왔죠. 그러니까 0 이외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럼 0 넣으면 0이 나와서 안 된다는 얘기예요. 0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a가 0이기 때문에 a는 0이 아니다. 요거 하나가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판별식 절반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커야 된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9보다 크면서 0이 아니어야 돼요. 마이너스 9보다 크면서 0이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얘를 수직선에 표현해 보면은 마이너스 9보다 큰데 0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답을 쓸 때는 이 두 개의 범위로 나눠서 써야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9보다 크고 0보다 작다, 또는 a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나눠서 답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5번입니다. 함수 fx가 극대값. 자, 얘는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 함수의 극소값이었어. 얘는 최고차항이 양수인 극대니까 똑같은 얘기입니다. 얘가 다 뒤집히는 게 되는 거죠. 뒤집히는 게 되니까 극대값을 가질 때에는 얘가 미분을 했을 때 4x 세제곱 플러스 4의 a-1의 x 플러스 4a, 요 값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되려면 우선 마이너스 1을 넣어볼 거예요. 마이너스 1을 넣는 이유는 요 a를 없애는 값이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더하기 4a가 되기 때문에 0이 되죠. 그러니까 근이 하나가 나온 거야. 마이너스 1을 넣어서 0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조립제법으로 한번 써보죠. 4 제곱 없고요. 4a 빼기 4, 그 다음에 4a 해서 지금 마이너스 1을 넣어주니까 내려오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해서 0이 됐다 이거죠. 그래서 f'x는 우선 x 플러스 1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a는 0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얘는 이제 4로 끄집어내고 계산을 해도 되겠죠? 4로 끄집어낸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0이라는 요 x값이 마이너스 1을 빼고 다른 두 실근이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 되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첫 번째, 마이너스 1 넣으면 1 더하기 1 더하기 a가 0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2가 안 돼야 됩니다. 요거 하나가 나왔고요, 조건이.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이제 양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a는 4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a가 4분의 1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2가 돼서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범위를 이쪽 범위, 이쪽 범위로 나눠서 답을 써야 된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또는 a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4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a가 4분의 1. 그래서 a 값의 범위를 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마이너스, 아, 미안해요. 이거 극대값을 갖기 위한 조건입니다. 그죠? 여기서 극소값 갖기 위한 조건, 문제가 갖지 않기 위한 실수값이죠. 얘는 지금 갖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극대값을 갖지 않으려면은 얘 반대되는 게 되겠죠. 그러니까 요 부분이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가 될 때, 마이너스 2가 될 때, 그리고 a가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도 되는 거죠. 여기가 같다가 빠졌으니까 크거나 같을 때. 요게 극대값을 갖지 않을 조건입니다. 얘는 극대값 가질 조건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답은 얘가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죠.